우리가 기도할 때 함께 우리가 마음을 같이 모았지만 이제 2024년 또 새로운 한 해를 우리가 함께 시작을 하면서 맞는 첫 번째 금요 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도 우리 귀한 다음 세대 우리 귀한 친구들 함께 이 자리에 나온 것 진심으로 환영하고 주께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에게 지혜와 총명과 강건함을 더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또 우리 앞서 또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집사님들에게도 또 한 해가 다 하도록 주께서 건강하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셔서 또 이 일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가까이에서 또 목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창세기 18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내가 숨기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어떠어떠한 일들을 너에게 이루어주겠다. 또 너를 통해서 내가 어떠한 일을 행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셔요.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받는 그때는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직 그것이 아브라함에게는 이루어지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것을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 일을 친히 이루시겠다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이러이러한 일들을 내가 힘써 행하도록 하여라 이런 말씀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새해를 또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또 한 해 동안 어떠한 일들을 우리 앞에 펼쳐질런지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있지만 또 우리가 실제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내다보면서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할 일들을 잘 깨닫고 잘 감당하게 되면 하나님이 한 해 동안에도 또 우리 모두에게 또 저 여러분을 통해서 또 주의 교회 전체에 좋은 유익을 남겨주시리라 이렇게 기대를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죠.
아브라함 어떤 인물이죠? 우리가 잘 알듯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훗날에 칭함을 받는 인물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런 믿음의 조상이 되는 데는 그냥 갑자기 이렇게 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삶 속에서 때로는 시행착오도 겪기도 하고 연단받기도 하고 또 죄를 범하기도 하는 여러 많은 인생의 일들을 경험하면서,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서 마침내 믿음의 조상이 되도록 그를 인도해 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나이 99살이 되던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 번 나타나시게 되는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17장, 18장 이 내용에는 아브라함의 나이 99세였을 때 일어났던 하나님의 나타나심에 대해서 두 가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75살에 하나님께 처음 부름을 받아가지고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땅이었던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나이 99세에서 13살 빼면 언제죠? 83세인가요? 86세. 86세. <laughs> 예, 맞죠? 86세 때 그때 아들 낳아요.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는데 아브라함의 본처를 통해서 낳는 아들이 아니라 본처의 첩으로부터 자식을 낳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이 출생한 지 13년이 지나게 되는 때가 99세예요. 그리고 100세가 되던 해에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에게 마침내 본처를 통해서 나는 아들을 주시게 됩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웃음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이삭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 해요. 그래서 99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두 번 나타나심이 표현되는데 그 나타나신 두 번 가운데서 각각 한 번씩 다 내년 이맘때가 될 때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는 말씀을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것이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 나타나심, 이 나타나심을 다른 말로는 현현이다 이렇게 불러요. 두 번째 나타나심은 하나님이 현현하신 것인데 하나님이 방문을 하시는 겁니다. 두 천사를 사람의 모습처럼 이렇게 해서 두 천사가 함께 오고 여호와의 사자라고 부르는 그분이 오시는데, 여호와의 사자를 우리가 전통적으로는 뭐라고 말하냐면 구약에 오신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해요. 이걸 다른 말로는 미리 계셨다, 선재하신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 전에 성탄절을 보냈잖아요. 예수님은 성탄절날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탄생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기 시작하시지만 성탄절 이후에야 비로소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로 일하신 게 아니라 이미 그가 성탄절 이전에 이미 구약 시대에서도 족장들을 만나시기도 하고 앞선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만나시단 말이죠. 그럴 때 여호와의 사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왜 그런가? 그 만났던 족장들이든 만났던 사람은 누구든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아, 천사를 만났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했다고 그들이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사람의 모습으로 어느 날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곳으로 방문을 하게 되는데, 아브라함은 그저 세 낯선 사람인 줄 알고 극진히 손님을 정성을 다해서 그 손님을 대접하는 일에 진심을 보였어요. 진심을 보여서 대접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세 사람으로 돼 있는 중에 한 분은 여호와의 사자였고 그 다음에 두 사람은 천사였습니다. 여호와의 천사를 이렇게 알지 못하게 되면서 이 세 사람을 극진히 영접하게 되는 모습이 나타나요. 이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게 됐다는 겁니다. 나타나셔서 하신 일이 뭐냐면 내년 이맘때가 되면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또다시 들려주시고요. 또 하나는 이 대화를 마치고 두 사람, 정확하게 말하면 두 천사가 어딜 향해서 가냐면 소돔과 고모라 그 지역으로 향하게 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시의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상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실제로 그러한가 한번 보려고 간다. 하지만 사실은 심판하러 결국 그곳으로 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과 대화를 나눈 분이 여호와의 사자, 곧 선지자신 그리스도와 더불어 대화를 나누게 되면서 아브라함이 이분을 향해서 여러 차례 간구를 하죠. 뭐라고 간구하냐면, 만약에 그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이 50명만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심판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좋다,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아브라함과 그 주님 사이의 대화가 여러 번 오가면서 나중에 몇 명까지 내려가냐면, 몇 명까지요? 맞아요. 10명까지. 의인이 10명만 있어도 그 도시를 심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서는 결국 아브라함을 떠나가시는 모습이 표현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럼 그 해에 첫 번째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어떻게 나타났냐면, 하나님이 음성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일인데, 이 내용은 창세기 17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먼저 하나님이 음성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사례였어요. 그 당시에는 아브람, 사래의 이름을 바꾸어 주세요. 내 이름을 이제는 고쳐라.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이름을 바꿔주신데, 그 뜻이 어떤 뜻이냐면 모든 민족의 아버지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뜻이 아브라함, 사라는 모든 민족의 어머니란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으로 하나님 바꿔주시는 겁니다. 그리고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모든 남자에게 언약의 표시로서 할례를 행하라는 그런 명령을 내려주시게 됩니다. 구약의 할례가 신약으로 오게 되면 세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표시로서 할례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때에도 하나님이 아들을 너의 본처를 통해서 주겠다라는 약속을 해주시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이 들어오기 전에 있었던 그때에 두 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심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오늘 이제 말씀으로 들어와서 보면은 우리가 읽은 말씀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17절 말씀에 두 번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실 때는 친히 방문하셨다 그랬죠? 방문하셔서 두 천사님이 소돔과 고모라 성을 살펴보러 내려갔고, 이제 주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있는 대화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 말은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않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을 향한 계획을 하나님이 알려주세요. 그 알려주시는 내용을 우리가 쭉 살펴보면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선택하셨다는 말씀을 해주세요. 우리가 읽은 말씀 19절 중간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 여기서 그는 아브라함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을 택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알기도 전에, 아브라함이 선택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먼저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무슨 목적으로 선택하셨을까? 말씀해 주시기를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 목적을 가지고 선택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셔요. 어떤 약속? 내가 너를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겠다. 강한 나라, 힘 있는 나라, 권세 있는 나라가 되게 하겠고 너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약속해 주셨어요. 근데 이것은 이때 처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이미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그의 나이 75세 때에도 이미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말씀이 어디 나오냐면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 말씀에 나와요. 그리고 11장, 15장 이렇게 계속 그 동일한 약속의 말씀이 계속 아브라함에게 적절한 때마다 계속 그 말씀을 반복해 주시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잘 잊어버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며칠 전 일만 해도 잘 기억 못 하잖아요. 근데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런 특별한 대화를 나누시게 될 때는 몇 년 막 이렇게 시간이 탁탁탁 지나가면서 기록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실 때마다 그에게 하셨던 약속의 말씀을 계속 기억나도록 말씀을 반복적으로 해주셔요.
그러면서도 똑같은 반복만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씀 속에서 조금 더 그 약속을 선명하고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시게 됩니다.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강력한 나라, 권세 있는 나라가 되게 한다. 너를 통해서 너의 후손뿐만 아니라 천하 만민, 모든 세상에 사는 만민이 너를 통해서 복을 받는다 하는 말씀을 약속해 주셔요. 그리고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약속하신 것을 네가 이루어가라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19절 끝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래서 그 약속하신 것을 아브라함 네가 이루어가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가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는 바가 있는데 그 요구하는 게 뭐냐면 내가 너를 택했고 내가 너에게 이러한 내용들을 약속하고 내가 이 약속한 것을 너에게 이루어 줄 거다. 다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힘써라 하는 것을 요구하시는데 그 요구하는 내용은 우리가 읽은 19절 앞부분의 말씀에 소개가 됩니다. 한번 성경을 보세요. 내가 그로, 그가 아브라함 말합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면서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였어요. 그게 뭐냐면 너와 너의 모든 가족과 더 나아가서는 너의 모든 후손들이 여호와의 도를 지켜 사는 일에 힘써라. 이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고 계시다 한 겁니다. 17장 1절과 2절 말씀을 한번 또 참고로 볼까요? 17장 1절 2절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17장 1절 2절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99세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17장에 나타나는 하나의 사건, 18장에 나타나는 하나의 사건이 같은 해에 일어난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읽은 17장 1절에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엘 샤다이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은 완전할 것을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바가 있어요. 그 완전하라는 요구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8장 19절에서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여호와의 도를 지켜라 하는 말씀으로 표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많은 이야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살펴볼 거예요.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함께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생각하고자 하는 적용점은 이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창조의 하나님이세요. 나라가 일어나고 망하고 번성하고 또 쇠해지고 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분이시죠. 창조하신 모든 세계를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 모든 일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위대하고 그 전능한 그 존귀하신 하나님이 뭐라고 오늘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아, 나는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을 가지고 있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 각자를 이 세상에 만드시고서 이 세상에 만드신 저와 여러분의 삶을 향한, 미래를 향한, 작게는 새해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그 크신 하나님이 초라하고 작은, 어떻게 보면 지구의 아주 점과 같이 작은 한 곳에 사는 저와 여러분 각자를 찾아오셔서 나는 너를 향한 장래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그것을 너에게 말해줄게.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셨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참 놀랍고 감격스럽고 기쁜 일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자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렇게 너에게 해줄게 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아브라함에게 해주셨던 그 약속의 내용이 그대로 우리에게 약속되고 있다는 것을 꼭 우리가 믿고 살아야 하겠어요. 왜냐? 우리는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동일한 믿음을 가진 믿음의 후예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동일한 믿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모든 약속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약속이었어요? 강대한 나라의 백성이 된다. 이것을 신약 성경으로 와서 보면 어떤 얘기냐면 하나님의 나라, 영원히 변함이 없고 흔들림이 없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한다 하는 그 약속과 같은 말씀이죠. 또 복을 받는 백성이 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범한 죄에 대하여 심판받는 그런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복을 받는 백성이 되게 하신다 하는 것도 하나님이 오늘 저희에게 해주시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우리가 굳게 믿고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지켜 행하기를 다짐할 것을 하나님은 옛적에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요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어떠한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 이 안에 순종하면서 살도록 도와주세요. 때론 그것이 내게 부끄러운 것처럼 보이고, 때론 그것이 내게 손해가 되는 것처럼 보이고, 때론 내게 그것이 많은 것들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이 있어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말씀 앞에 하나님 잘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이러한 다짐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이 새해를 힘차게 출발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